몇십억을 들여 학원을 차렸습니다. 좋은 시설을 세웠습니다. 버스도 구비했고요. 좋은 대학교를 나온 선생님들로 채웠습니다. 좋은 영어교육, 미술교육, 체육교육을 위해 외부 강사들로 세팅했습니다. 그래서 학원비를 좀 비싸게 받았습니다. 물론 학부모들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퀄리티의 교육을 받는다는 생각에 아이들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정부에서 학생 한 명당 학원비 일부를 지원해 주겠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김적폐입니다. 유치원은 의무교육이 아닙니다. 요즘 의무교육처럼 다들 받으니까 의무교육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사립유치원은 나라에서 시설과 교육 기준을 정한 학원입니다. 찾아보니까 이 정도 나오는데 그냥 기준만 따져봐도 돈이 겁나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 유치원은 사립만 있느냐? 아닙니다. 교육부에서 세운 유치원도 있고 학교라든가 여러 단체에서 세운 유치원들도 있습니다. 공립유치원 또는 병설유치원이 이런 유치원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공립이나 병설을 제외한 나머지 사립유치원들이 학원비가 너무 비쌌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2012년에 누리과정이란 걸 도입하고 학생 한 명당 유치원비 일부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지원비는 유치원에 바로 지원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에게 지원한 겁니다. 다만 편의상 그리고 관리상 목적으로 인해 돈을 학부모에게 주지 않고 학부모가 신청을 하면 유치원에게 바로 지급했습니다. 또한 공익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교사의 처우 개선비, 인건비 또한 일부 지급했습니다. 이것 또한 유치원의 임금 보전용으로 준 게 아니라 각 선생님마다 직접 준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 유치원의 원장들이 임금 보존용으로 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건 개인의 일탈이지 사립유치원 전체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은혜 장관 임명 이후에 생깁니다. 기사가 나왔죠. 성인용품을 샀다, 명품백을 샀다, 공금을 유용했다 등등의 기사로 사립유치원 원장들, 그 다음에 운영자들을 몰아갑니다. 그리고 강제로 유치원의 운영에 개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나라 돈을 지원받았으니 너희는 나라에서 시키는 대로 운영을 해라, 이렇게 말이죠. 에듀파인을 강요합니다. 실제로 사립유치원의 수익은 사립유치원의 주주 그리고 원장의 몫입니다. 그 안에서 횡령이 벌어졌다면 그 안에서 해결해야 되죠. 고발이나 고소를 통해서. 그런데 이건 뭐 그냥 나라에서 사립유치원의 운영권을 빼앗습니다. 그럼 원아가 모집이 적게 돼서 운영이 어렵다? 그럼 나라에서 좀 도와줄까요? 아닙니다. 그냥 책임은 유치원에서 져야 돼요. 사실 한유총의 그 개학 연기 같은 건 저도 좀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왜냐면 학부모하고 대립각을 갖는, 오히려 개학을 하면서 학부모들한테 잘 설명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실제 우리는 나라 세금의 지원을 많이 받습니다. 기업 같은 경우 많이 받죠. 심지어 국민 개개인도 나라 세금의 지원을 많이 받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라에서 요구하는 회계감시 시스템에 일일이 보고해야 할까요? 그럼 청년수당 받은 사람들도 국가 회계감시 프로그램에 등록해야 할까요? 실업수당 받아서 해외여행 경비를 썼다면, 청년수당 받아서 휴대폰 사는데 돈을 보탰다면 전부 같은 논리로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왜 그렇게 사립 유치원만 가지고 괴롭히느냐? 그놈의 평등 평등 외치는 부류 때문입니다. 교육은 신성한 것이다. 뭐가 신성해요? 사실 교육은 남들보다 잘 나가기 위해서 하는 게 교육입니다. 남들보다 잘 살려고 하는 게 교육이죠. 교육을 평등해야 된다. 교육은 공평해야 된다. 이렇게 떠드는 평등충들 있잖아요. 그런 평등 평등 외치는 평등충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사태의 중심인 유은혜 장관, 자녀 교육을 위해 위장 전입했죠. 심지어 아들은 병역 면제가 되었습니다. 사유는 운동선수, 고위공직자 자녀들이 가장 많이 쓰는, 연예인들도 많이 쓰는 그겁니다. 십자인대 파열. 이런 십자. 참 평등하죠? 참 평등하죠? 참 평등하죠? 참, 참 평등하죠? 그럼 평등 외치는 서울시 교육감 조희연은 어떨까요? 아들 둘 다 외고 출신입니다. 명덕외고, 대일외교. 그리고 한유총 사태 선봉대에 서 있는 단체가 있는데요. 바로 정치하는 엄마들이란 단체입니다. 특히나 그 단체의 공동대표 장하나 전 국회의원은 그냥 여자 정치인입니다. 뭐 정치하는 엄마 같은 개소리 하는데 그냥 페미 정치인이고 엄마 정치, 그러니까 엄마 정치인 뭐야. 아무튼 그냥 페미 정치인이고 여자 정치인입니다. 사진만 봐도 딱 느낌이 오죠. 결국 여기도 페미가 묻어버렸구나. 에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정치적으로 사립유치원의 운영권을 빼는 겁니다. 지들 마음대로 교육하고 싶어서. 전교조 묻는 거죠, 유치원도. 예, 어떤 식으로 치면. 우리 유치원 아이들에게 전교조의 이상하고 괴랄하고 페미스럽고 그 PC스러운 그런 교육 있잖아요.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유치원들의 운영권을 뺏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평등은 개불. 결국엔 유치원도 페미가 묻는구나. 아니, 전교조가 묻는 건가? 끝!